네, 여기가 그 마하무니 맞나요? 그 사원인데요. 미얀마의 3대 성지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가 바간에 있고, 두 번째가 양곤에 있고, 세 번째가 만달레이에 있거든요. 여기 다 뭐 기념품을 파네요. 과일도 팔고요. 그래서 여기서 미얀마에서 좀 신성한 곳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의 다 현지인 분들이네요. 외국인이 없어, 외국인이. <laughs> 뭘 파냐면요, 뭐 이런 식기부터 시작해서 신발, 그냥 뭐랄까, 이 지역이랑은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반바지를 입고 와가지고요. 저기 불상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빌렸습니다. 사실 사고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사는 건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네. 뭐 아무튼 저도 불상에 금박을 붙이고 소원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얼마지? 저도 공덕을 좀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비싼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금박지를 샀습니다. 2000짜시네요. 그래서 불상에 붙이면서 소원을 비는 거죠. 가보도록 할게요. 지나가는 여성분이 이거 붙이라고 주셨어요. 이렇게 여성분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서 들어가는 남자에게 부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임무가 막중해졌습니다. 부담되네. 네, 진짜 진심을 다해서 붙일 겁니다. 저는 세 가지 소원을 빌었습니다. 첫째, 미얀마의 군부 정권은 잠깐 권력을 내려놓고 한 걸음 물러가 있습니다. 아웅산 수지 내각의 순탄치 않은 첫 민주주의의 한 걸음이 미얀마 번영의 큰 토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빌었습니다. 둘째, 저에게 금박지를 주신 아주머니의 소원, 진심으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어서 소원이 꼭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이건 제 개인적인 소원인데요. 저는 좀 많이 빌었는데 <laughs> 그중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저를 지켜봐 주시는 가족, 친척, 친구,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었습니다.
자, 민군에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보이시는 게 저 어디 왕조죠? 꼰따웅 왕조인가요? 꼰따웅 왕조의 그 한 왕이 있었는데, 아, 엄청 크죠? 진짜 크다. 가봅시다. 아, 근데 야, 입장료가 5,000짜시야. 거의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양아치 수준까지는 아니지 뭐. 아, 근데 5,000짜 비싸다. <laughs> 여기가 이렇게 금이가 있죠. 여기하고 저기하고 뭐 이렇게. 이게 1839년에 큰 지진이 났대요. 그래서 균열이 엄청 크게 났다고 합니다. 야, 근데 대단한걸? 이렇게 큰 탑을 만들려고 했단 말이야? 저 옆에 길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게 해놨네요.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아, 이거 이렇게 쌓는 거는 아시아 국가들은 다 좀 비슷하네. 이렇게 쌓고 소원 비는 거죠. 야, 저 균열 보십시오. 와, 근데 진짜 저 돌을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쌓아 올린 거지? 야, 씨, 기술력이 엄청났네요. 그럼 만약에 이 왕조가 돈만 많았어도. 오, 씨, 아슬아슬한데요. 오, 뭐야, 저 위로 못 올라가네? 안전 때문에 못 올라간대요. 허허이, 참. 그럼 올라갈 수 있는 최대한만 올라가 보자, 그럼. 뭐 별거 없네요. <laughs> 아, 진짜 되게 위험하다, 근데. 이 벽돌 안에 이게 뭐죠? 이 섬유 같은 게? 아, 이게 식물이구나. 아닌데? 요런 걸 막 엮어서 만들었나 봐요. 오, 이게 뭐지, 이게? 이런 걸 돌 안에 넣어서 고정시키나? 와, 근데 진짜 위험하다, 이거. 이거 무너지면 어떡해. 내려가자. 별거 없다. 안에 옥수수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옥수수 맛이 잘 안 나. 그냥 기름진 튀김이야, 그냥. 그다음에 이거는 감자를 얇게 썰어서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그냥 튀겼어요. 맛있다. 이거 맛있다. 제 취향이에요.
이게 약간 육수가 고기 육수인데 약간 고기 육수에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소고기 국 맛인데 좀 더 얼큰한 맛이 없고 짜요. 좀 짠맛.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볶음밥인데 제 입맛 딱 맞아요. 카레 남은 거 가지고 볶음밥 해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다. Hello. <laughs> 야, 저게 민군종입니다. 아까 그 탑 미완성 탑 보셨죠? 거기에 같이 넣으려는 종인데 파고다를 다 완성을 못하고 이 종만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종은 남아있지만은 뭐죠? 그 파고다에 올리진 못했죠. 그리고 이 종을 만든 기술자하고 그 참여한 사람들은 이 종 만든 뒤에 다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와우. 와.